아니, 허지웅 씨는 뭐 이십 대들한테 뭐 나는 뭐 얘기를 한다면 뭐 또 삼십 대고 나름 또
예.
또 많은 경험도 하셨고요.
예.
이십 대요?
예.
이십 대들 글쎄요. 니들 인생이니까 니들 알아서 살자. 진짜 근데 그 말이 맞아요. 정말 저는 이십 대들이 막 멘토, 힐링
음. 음.
제일 싫어, 제일 싫어.
이런 거 들으러 쫓아다니는 게 진짜 제일 안타까워요. 왜냐면은 야, 이십 대 너희는 젊었을 때는 고생을 해야 돼, 이런 게 아니라
어. 어.
그러니까 뭐 그런 게 어딨어.
정말 왜 자기들에 대한 담론을 왜 외부에서 찾는지 모르겠어요. 물론 이제 되게 자생적으로 막 연구하고 노력하는 친구들이 되게 많은 건 사실인데, 기본적으로 이렇게 자기들의 문제에 대한 해답을 어떤 그 명사들에게서 얻으려고 하는, 혹은 방송을 통해서, 혹은 공연, 행사를 통해서 얻으려고 하는 행동이 저는 그냥 되게 팬시해 보여요.
네.
자기들이 할 수 있는 거를 좀 보여줬으면 좋겠어요.
그 멘토라는 개념도 좀 이상하잖아요. 그러니까 말하자면 그 내 인생의 내 인생의 조종석에다가 다른 사람을 앉힌다는 얘기인데.
이상하지. 상품이야, 상품.
아니, 근데 그 멘토 그런 강연에 김태훈 씨 많이 좀 벌잖아요, 거기 가서.
아니 근데 전 첫, 제 강연의 첫 마디가 그거예요.
어.
멘토 따위 믿지 마라.
음.
예, 그리고 필기구 적, 적고 있는 다 집어넣어라.
아하. 어.
예, 그냥 얘기를 좀 해보자. 우리 이런 쪽이니까.
아하.
예, 제가 누구 멘토로 할 만한 사람이 못
어.
음.
돼요.
어.
<laughs> 이거. 예.
어.
음.
어.
아 진짜. 어, 이거 택시.